안녕하세요. 오늘 SMN-YOLO 논문에 대해 발표할 김현석입니다. 우선 introduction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SMN-YOLO가 등장하게 된 배경부터 알아보고자 합니다. Small Object Detection은 여러 분야에 쓰이고 점차 유용해지고 있습니다. 다만 Small Object의 제한된 크기와 이미지 내에서 객체들마다 다양한 스케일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큰 문제로 작용합니다. 또한 파라미터가 작고 빠른 추론 속도를 보장하는 알고리즘을 요구하죠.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저자는 SMN-YOLO를 제안합니다. 이 SMN-YOLO는 SCDown과 LEFPN, MSFAM, NCIOU 네 가지 메커니즘을 사용해 위 문제들을 해결해보고자 합니다. 이때 IOU는 Intersection of Union으로 영역이 얼마나 겹치냐를 나타내는 수치인데, 위치 변화에 따라 겹치는 정도도 다르기 때문에 NCIOU는 이 영향을 최소화하고자 합니다. 우선 이 논문에서 다루는 RSOD 이미지는 보통 항공 센서 이미지에 많이 활용됩니다. 주로 32x32 미만인 small object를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다만 작은 객체 크기와 다양한 객체 스케일 때문에 detection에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드론 같은 edge device의 소형 모니터 같은 그런 모델의 경우 하드웨어의 한계 때문에 파라미터가 많은 모델을 사용할 경우에 연산량이 많기 때문에 성능이 저하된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아래의 사진 A와 달리 B는 객체 크기가 워낙 작은 경우도 있고 객체마다 스케일이 다양하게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모델 성능과 복잡성을 모두 고려한 설계가 필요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이와 관련된 연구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stage와 1stage의 연구들이 있었는데요. 2stage 연구로는 Faster RCNN이 있습니다. 우선 candidate region을 생성하고 이 region에 대해 각각 classification과 regression을 각 영역에 대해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 방식은 정확도는 높으나 계산 비용이 높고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one stage인 YOLO는 end-to-end 학습을 통해 직접 예측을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더 빠른 추론을 제공하고 decoupled heads를 통해 특징 추출을 강화합니다. 하지만 여러 구조적 이유로 small object 탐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럼 저자가 제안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선 SMN-YOLO 모델의 아키텍처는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Backbone에 SC-down이 위치해 있고 4개의 LEFPN이 그리고 헤드에는 NCIOU가 위치해 있죠. 우선 SC-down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의 YOLO V8은 standard convolution을 사용합니다. 3x3 convolution을 사용해 공간 정보와 채널 정보를 동시에 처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보가 뒤섞여 small object는 large object에 묻혀 정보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C-down은 이 채널 처리와 이 공간 정보 처리를 decouple, 즉 분리합니다. 1x1 convolution을 사용해 채널 정보를 따로 모델링하고 Depth-wise separable convolution을 적용해 각 채널마다 필터를 1대1 대응하는 방식으로 특징을 섞지 않아 크기만 줄여 연산을 최소화하는 방식을 채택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더 세세하게 채널, 즉 특징을 파악하고 small object의 위치 정보를 정확히 유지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LEFPN입니다. 우선 SMN-YOLO는 해상도가 제일 높은 P2 layer를 사용합니다. 이 P2 layer는 해상도가 높고 가장 얕은 layer로 bottom-up 방식으로 서서히 올라가면서 각 층 layer와 섞이게 되는데요. 점점 순차적으로 진행되어 제일 깊은 곳까지 섞입니다. 그리고 Coordinate Attention, CA를 적용하는데 이 CA는 X-axis pooling과 Y-axis pooling을 수행합니다. 두 동작으로 인해 높이 정보와 너비 정보를 각각 요약하고 위의 두 정보를 concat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채널 덩어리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덩어리를 1x1 convolution에 통과시켜 정보를 섞이게 합니다. 이 과정에서 정보가 서로 교환되는데 서로 부족한 정보를 보충해줌으로써 정확도를 더 올립니다. 이를 cross-channel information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정보가 풍부해진 최상위층은 top-down 방식을 통해 모든 정보에게 semantic과 이 공간 정보를 공평하게 나눠 갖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융합된 특징의 표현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MSFAM이라는 모듈을 사용합니다. 이 모듈의 input feature에는 현재 layer에 융합된 특징인 LI와 이전 layer에 융합된 특징인 LI 플러스 1, 그리고 skip connection을 통해 들어온 원본 특징 PI가 포함됩니다.
우선 LI 플러스 1은 LI보다 고해상도이므로 downsampling을 통해 해상도를 맞춰 PI, 아, 아니죠. LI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수식과 같이 이 세 가지 특징을 concat합니다. 그 후 아래 그림과 같이 one by one convolution을 사용해 이 채널을 모델링한 후 채널 및 공간 attention을 사용해 attention 가중치를 계산합니다. 이 가중치가 모델링된 채널들과 곱해지고 마지막으로 이 채널 덩어리를 one by one convolution을 통해 압축 및 통합하여 최종 특징을 산출합니다. 이 최종 특징을 Final Multiscale Fused Feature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NCIOU인데 IOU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물체의 겹치는 정도를 나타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존의 CIOU는 large object에 대해서는 loss가 낮은데 그 이유는 large object가 픽셀 수가 워낙 높아 IOU 비율이 높기 때문입니다. 반면 small object는 픽셀 수가 낮아 미세한 오차만 있어도 IOU가 0이 되고 이에 gradient를 상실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반면에 NIOU는 IOU가 낮을 때 loss를 증폭시켜 gradient를 더 강하게 보냅니다. 이 두 개를 합친 것이 NCIOU인데 predict box가 엉뚱한 곳에 있거나 살짝 겹친다면 gradient를 더 강하게 보내 정답에 근접하도록 하고 어느 정도 겹치기 시작하면 중심적 거리와 종횡비를 미세하게 조절합니다. 오른쪽 수식을 보면 LNCIOU는 1-NIU 그리고 쭉 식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이 경우 1-NIOU는 영역 오차를 의미합니다. 만약 predict box와 정답이 완전히 겹칠 경우 이 NIOU 값은 1이 되고 전체적으로 1-NIOU이므로 1-1은 0이 됩니다. 두 번째로 이 식에서 P제곱은 두 중심점 사이의 거리를 제곱한 값입니다. 중심이 멀리 떨어져 있다면 loss가 증폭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알파 V라고 있는데요. 이 알파 V는 종횡비의 차이이며 만약 홀쭉한 게 정답인데 내가 뚱뚱하게 예측했으면 loss가 커집니다. 또 밑에 NIOU를 수식으로 나타낸 값이 있는데요. 이 식은 gradient 증폭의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n이 0이라고 하면 밑에 식을 union이라고 하고 위의 식을 intersection i라고 가정했을 때 u분의 i로 일반 IOU와 다를 바 없지만 만약에 n은 9라면 상황은 조금 달라집니다. 일반 IOU보다 9배나 가파르게 기울기가 변하는 것입니다. 즉, 겹치는 면적이 조금만 늘어나도 변화가 크게 생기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험 결과입니다. Dataset은 다양한 차량을 탐지하는 데 중점을 둔 BDI dataset과 항공 이미지에서 small object detect를 목표로 하는 AI TOD dataset이 있습니다. 이 dataset이 더 많은 이유는 초소형 객체를 탐지하기 때문에 더 많은 정보를 필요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이 Ablation Experiment를 보면 SC-Down은 YOLO V8N 기준 모델 대비 MAP at 0.5가 2002% 향상했고, 그 뒤로는 LEFP에는 attention 메커니즘이 추가되어 GFLOPS 그리고 추론 시간은 증가했으나 MAP at 0.5가 2%가 향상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NCIOU는 MAP at 0.5가 1.6% 향상됐고, 마지막 최종 모델에서는 MAP가 3.2%나 향상됐고 GFLOPS 추론 시간은 증가했으나 이는 상승했기 때문에 MAP at 0.5가 3.2% 향상한 것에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이 비교 연구에서도 다른 모델에 비해 가벼우면서도 매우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YOLO V8N과 비교해도 객체를 더 잘 찾아내는 모습입니다. 이 빨간색이 탐지되지 않은 object인데 YOLO V8N은 3개나 탐지를 못했지만 SMN-YOLO는 1개를 탐지 못했으므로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Small Object Detection에는 이 Small Object의 제한된 크기, 그리고 다양한 스케일이 존재하고 파라미터가 작고 빠른 추론 속도를 요구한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를 각각 해결책을 두어 잘 해결했고 기존의 YOLO V8N에 비하여 좋은 성능으로 좋은 모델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뒤에서 보이셨던 edge device 같은 하드웨어 한계가 있었는데, 소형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최대화하기 위해서는 메모리 효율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파라미터가 적은 모델을 사용하여 연산량을 줄여 edge device 같은 경우에서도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는 점을 내세웠으므로 더 많은 기대가 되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